청소를 해도 매일매일 쌓이는 주방의 기름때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청소를 하십니까? 독한 냄새가 나는 화학세정제를 사용하여 위험하게 청소를 하지 않습니까? 혹은 거품이 나는 주방세제를 사용하여 거품을 닦고 또 닦는 번거로운 청소를 하지 않나요? 여기 물로 만든 세정제 아쿠아낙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아쿠아낙스는 순수한 물을 전기분해해 만든 알칼리 세정제입니다. 아쿠아낙스는 화학세정제나 화학약품이나 계면활성제가 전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피부에 직접 닿아도 피부 자극이 없습니다. 또한 냄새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품이 나지 않습니다. 아쿠아낙스는 피에이치 십이 점 오의 강 알칼리입니다. 이 알칼리, 강 알칼리수로 만들어진 아쿠아낙스로 주방의 기름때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아쿠아나의 청소 방법, 낙스의 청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주방에 찌든 기름때에 아쿠아낙스를 뿌려줍니다. 아쿠아낙스가 주방의 기름때들을 녹이고 있습니다. 찌든 기름때들, 아쿠아낙스를 뿌린 후 일, 이 분 후에 수세미로 살살 문질러줍니다. 그러면 기름때들이 순식간에 녹아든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수세미로 닦아 주시기만 하면 주방의 기름때들이 이렇게 순식간에 닦입니다.
번거롭고 복잡한 주방의 기름때 청소, 물로 만든 안전한 세정제 아쿠아낙스로 편리하고 쉽게 청소해보세요. 인류를 깨끗하게, 인생을 즐겁게. 아쿠아낙스.